짜잔! 시원한 정원놀이 많이 시원해졌습니다. 입구에 있던 펠타타가 여기로 왔어요. <laughs> 이렇게 보니까 존재감이 엄청나죠? 진짜 잎이 엄청 컸다니깐요. <laughs> 근데 오늘 기대놨는데도 땅에 이렇게 누우면서 여기 잎이 살짝 꺾였어요. 잉, 어떡해. 그리고 자구도 달려 있었는데 어머, 얘도 왜 잎을 접고 있지? 얘도 여기가 살짝 이제 분갈이 하면서 흙통에 기대 있었는데 살짝 뭔가 꺾인 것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일단 버텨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긴 화분에 갈아줬어요. 근데 화분이 생각보다 그 전에 있던 포트 화분보다 커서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얘가 생각보다 좀 줄기가 무겁고 잎이 한쪽으로만 이렇게 치우쳐 있어서 중심을 못 잡는 거예요. 그래서 원래 분갈이 할 때 마사를 저는 많이 쓰는 편은 아닌데 무거워가지고 이번에 마사를 좀 많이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화분이 갑자기 확 커지면 과습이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돌을 조금 더 많이 섞어서 분갈이를 해줬어요.